뉴 독도 <clears throat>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섯 문제씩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 그죠? 전체 글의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다. 그죠? 관계없는 문장. 항상, 그죠? 기준은 뭡니까? 여기가 기준이죠. 그죠? 뭐뭐에 더해서, 그죠? 조정하는 거. 온도를 조정하는 거. 언제? 그죠? 뭐 할 때, 다룰 때, 그죠? 신선한 농산물. 이 프로듀스 하면 명사로 쓰면 이건 농산물이 되겠죠. 그죠? 신선한 농산물, 그죠? 농업품을, 그죠? 농산물을 다룰 때, 그죠? 뭐 하는 것은 온도를 조정하는 것 외에도, 그죠? 무엇을, 대기를, 공기를, 그죠? 조정하는 것은 뭐하다? 중요하다. 그러니까 뭐 공기 조정에 관한 이야기, 대기 조정에 관한 이야기, 그죠? 이 나와야 되겠네요. 몇몇 습도는 필요하다. 그죠? 어디에서? 공기 중에서 막기 위해서, 뭘? 탈수죠, 그죠? 탈수를 막기 위해서, 뭐 하는 동안에, 저장 동안에. 그러나 너무 많은 습도는, 그죠? 뭐 할 수 있다? 성장을 촉진하다. 뭐다? 곰팡이의 성장. 곰팡이가 쓰면 안 되겠죠, 그죠? 곰팡이의 성장을 촉진시킬 수가 있다. 격리시킬 수 있다, 그죠? 몇몇 화학물, 상업 저장 단위는, 그죠? 그래서 뭐 한다? 조정한다, 대기를, 그죠? 뭐 수준으로? 수준으로 both carbon dioxide, 그죠? 이산화탄소와 습도가, 그죠? 규정되도록 조정한다. 차분하게. 비록 살아있는 생물체들은 방출하지만, 그죠? 이산화탄소를 언제 그들이 호흡하고, 그죠? 호흡할 때 이산화탄소를 방출할지라도, 방출하지만 카본 이산화탄소는 이다, 그죠? 널리 고려되어지는 것이다. 오염물질로 고려가 되는 것이다. 지금 오염물질에 관한 이야기 아니죠, 그죠? 농산물 다룰 때, 그죠? 뭐 하는 거다? 농산물을 다룰 때 온도, 습도 같은 거, 그죠? 맞죠? 이 대기 조정에 관한 이야기지, 그죠? 뭐다? 오염물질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죠. 그 뒤에 또 보세요. 때때로 다른 가스들, 뭐와 같은 에탄올 가스나, 그죠? 같은 다른 가스들도, 그죠? 뭐 한다? 도입되어진다, 가져와진다, 그죠? 조정하는 수준으로 무엇을 돕기 위해 성취하도록 최상의 질을 바나나와 다른 신선한 농산물을, 그런 거의 이야기니까 오염물질에 관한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답은 뭐가 된다? 답은 3번이 되겠죠, 그죠? 이 기준에서, 그죠? 위배되는 것을 고르는 문제다, 그죠? 답은 몇 번? 3번. 네. 그 다음 주어진 다음 글을 순서대로 배열하시오다, 그죠? 연구는 보여준다. 뭐 보여준다? that 이하를. 어떠한 것도, 어떤 사람도 타고 태어나지 않았다, 그죠? 뭐로? 기업가로. 그리고 또 뭘 보여줍니까? 모든 사람들은, 그죠? 가지고 있다. 무엇을? 잠재 능력을. 뭐가 될? 기업가가 될. 아, 모든 사람들은 기업가로 타고난 건 아니지만 기업가가 될, 그죠? 잠재 능력은 뭐 한다? 가지고 있다, 그죠? 그렇네요. 이러한 특징 나왔죠. 첫 번째, 그죠? A의 이러한 특징은, 그죠? 이러한 특징. 자, 보세요. 그러면 A로 시작한다면 여기에 특징이 나와야 되는데 특징이 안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항상 제가 말하듯이, 그죠? 뭐 해라? 지워라. 그죠? 지워라. 그죠?
찾는 것도 좋지만 어떻게 한다? 정답이 아닌 것을, 그죠? 지우기, 그죠? 지우는 것이 답 고르는데 훨씬 더 편하다, 그죠? 자, 바로 B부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인지 아닌지 누군가가, 그죠? 누군가가 does or doesn't, 그런지 안 그런지는, 그죠? 기능이다. 환경의 기능이다. 환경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또 뭐하나? 삶의 경험. 그리고 또 뭐죠? 개인적인 선택이다. 그러나 있다. 개인적인 특징이 있다. 그죠? 개인적인 특징이 있다. 그죠? 그리고 특징이 있다. 그죠? 흔하게 연관되어진 뭐와 이런 기업가와. 그럼 뭡니까? 여기서, 그죠? 보시다시피 이 개인적인 특징 나오고 특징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연결돼야 된다. 그죠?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겠지만 A가 B보다 선행하면 안 된다. 그죠? A가 B보다 앞서면 안 되겠네. 그죠? A가 B보다 선행을 하면 안 된다. 그죠? 찍어도 뭘 찍어라? 2, 3, 5를 찍어야 된다. 이 말이네. 그죠? 목격하고서 아빠나 엄마가 독립하는 것을 어디에서? 직장에서. 개인은 뭐한다? 보다 말 것 같아. 찾을 것 같아. 독립하는 것이 뭐라고? 매력적이라고. 비슷하게, 그죠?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들은, 그죠? 무엇을? 기업가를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들은 뭐 훨씬 두 배 더 많이, 그죠? 뭐 알 것 같아. 연관될 것 같아. 사업을 시작하는데, 그죠? 뭐로서? 뭐보다 두 배 더 많은 거예요, 그죠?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거나, 그죠? 롤모델이 없는 사람보다는 아는 사람이 두 배 더, 그죠? 기업가가 다 사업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 말이네, 그죠? 자, 그럼 A 한번 봅시다. 이러한 특징들은 이 특징들이죠, 그죠? 개발되어진다. 시간에 걸쳐서. 그리고 진화되어진다. 그죠? 개인의 사회적 맥락에서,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그죠? 예를 들어서, 사람들은, 부모를 가진 사람들은, 그죠? 자수성가한 부모를 가진 사람, 그냥 기업을 한 사람이 자수성가한 사람이, 그죠? 그런 사람들은, 그죠? 뭐 할 것 같아? 더 많이, 그죠? 기업가가 될 것 같아죠. 자, 보세요. 여기서 보시면, 자, 이거 색칠을 많이 하니까 복잡하게 보이는데요. 그죠? 이거하고, 잘 보세요. 이거하고. 이게 이제 반복이죠. 똑같은 말을 반복했잖아요. 그죠? 그럼 뭡니까? 여기서 비슷하게 나왔죠. 그럼 뭔지 먼저 와야 돼요. 이게 먼저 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A 다음에 뭐가 와야 된다? C가 와야 되니까 뭐가 된다? A 다음에 C 오는 거, 그죠? A 다음에 C 오는 거. 맞죠? 그 다음에 뭐로 시작해라? B로 시작해라. 그죠? 왜? 이거 뒤에 B가 A보다 앞으로 가야 되니까 답은 뭐가 된다? 2번이 되는 겁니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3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3번 문제. 3번 문제 뭐죠? 뭐에 따르면은, 그죠? According to가 나왔으니까 뭡니까? 무엇 무엇에 따르면, 이 말이죠. 그죠? 무엇 무엇에 따르면, 그죠? 무엇 무엇에 따르면, 상담회사인 맥킨지에 따르면, 지식 노동자들은 사용한다. 60%의 그들의 시간을 뭐하는데 찾는데, 정보를 뭐에 응답해서 이메일 혹은 하면서 협력하면서 다른 것들과 다른 사람들이 뭐 다른 일을 협력하면서 60%를 뭐 한다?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죠? A부터 볼까요? 생각해봐라. 그것을 뭐로서 로봇에 의해서, 그죠? 보조받는 인간, 주어진 초자연의 힘을, 그죠? 아주 강력한 힘을 받는, 그죠? 로봇에 의해서 보조받는 인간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뭘 통한? 기술의 도움을 통한, 그죠? 그래서 보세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think of, 생각해보자. 이 말의 기능이 다시 뭐가 됩니까? 그죠? 예시가 되는 거죠. 무엇을 가정해보자. 무엇을 생각해보자는 예를 들자는 말이에요. 그죠? 근데 지금 여기서 뭐합니까? 여기서는 도움받아서 이걸 해결하는 건데, 여기서 뭐죠? 60%를 하는데 도움받아서 받는 게 없으니까, 그죠? A로 시작할 수는 없다. 그죠? A로 시작하는 건 틀렸다. 그죠? 그다음 B. 해결책은 이다. 그죠? 뭐다? 가능하게 하는 거다. 사람들이 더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그죠? 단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두는 것이다. 똑똑한 도구나, 그죠? 향상된 과정을 그 자리에 뭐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수행하도록 높은 수준으로, 그죠? 더 향상된 수준에서 일할수록 수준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그죠? 뭐를 똑똑한 도구나, 그죠? 향상된 뭐한다? 과정을 두는 것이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똑똑한 도구나 향상된 과정, 얘가 뭐가 되겠습니까? 일종의 로봇 어시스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일단 이렇게만 처리하시고 C 봅시다. 사용하면서, 사회적인 기술을 사용하면서 이런 그러한 노동자들은 뭐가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25%보다 생산적이 될 수 있다. 생산성에 대한 그 생산성 향상에 대한 필요성, 뭘 통한, 그죠? 더 열심히 일하는 것, 더 오랫동안 일하는 것을 통한 생산 향상의 필요성은, 그죠? 가지고 있다. 한계와 그리고 뭐다? 인간의 고통을 가지고 노력을 가지고 있다죠. 그럼 여기서 이게 뭐가 되죠? 그죠? 일종의 C가 뭐가 된다? 문제점이 되죠. 그죠? 이런 힘든 게 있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그 해결책은 뭐다 하니까, 그죠? 문제점이 나오고 그다음 뭐가 나옵니까? 그죠? 당연히 해결책은 뭐다가 나와야 되는 거죠. 상식적으로. 그죠? 그럼 뭐가 된다? C 다음에 B가 와야 되는 거죠. 그죠? 뭐 B가 C보다는 앞설 수가 없는 거다. 그죠? B가 C보다는 앞설 수가 없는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뭐 1번은 틀렸고, 그죠? A로 시작하는 게 아니니까. 그럼 이게 되든지 이게 되어야 되겠죠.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보셔야 될 것은 뭡니까?
결정해야 될 것이 CA냐, 그죠? CB냐, CBA냐, CAB냐를 봐야 되겠죠. 이거 보시면 여기서 우리가 A가 뭐였습니까? 그죠? 예시라고 했죠. 뭐의 예시입니까? 향상되어진, 그죠? 도구, 똑똑한 도구나 향상된 관계죠. 그래서 생각해봐라, 이 되는 거죠. 그럼 이거에 대한 예가 바로 뭐다? 얘가 되는 거죠. 그럼 B 다음에 뭐가 되겠습니까? A가 와야 되는 거죠. 그죠? 요거에 대한, 그죠? 얘가 바로 요 예로 연결되니까 답은 뭐가 된다? 5번이 되는 거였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문제점이 나오고 그 해결책이 나왔습니다. 그 해결책에 대한 예시가 되는 거니까. 그죠? 답은 5번이 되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자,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위해서 문장 들어간 거다. 뭐가 나왔습니까? 그러나 반대가 나와야 된다. 그죠? 이 해결책은 무슨 해결책이 나왔어야 돼. 그죠? 어떤 이 해결책이 나왔으면 뭡니까? 어떤 문제가 나왔고 그 문제에 대한 뭐가 나왔습니까? 해결이 나올 것이고. 그죠? 그러나 이 해결책은 작동하는 것이 아니다. 모든 상황에서 그 뭐다? 이 해결책이 다시 뭡니까? 새로운 문제가 되겠네요. 그죠? 토끼하고 생각하시면 이 문제 A라면 문제 B의 맨 앞부분이 이게 들어갈 거네요. 그죠? 뭐 때문에 우리 모두는 역시, 그죠? 점진적으로 민감해진다. 어디에? 빛에, 그죠? 빛에, 그래요. 빛에 민감하기 때문에. 자, 봅시다. 두 가지 주요한 종류의, 그죠? 나이와 연관되어진 구조적인 변화가, 그죠? 발생한다. 어디에서? 눈에서. 하나는, 그죠? 감소하는 것이다. 어디에서? 양에서. 빛의 양, 통과하는 운물. 그래서 그 결과, 뭐, 어떤 결과가 나타나죠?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필요성을 낳는다. 그죠? 보다 많은 빛을, 그죠? 하기 위해서 일을, 뭐 같은 독서 같은 거. 그러니까 우리가 빛이 우리 눈은 잘 나이가 들면서 많이 통과 못하니까 더 밝은 곳을 가야 된다. 그죠? 뭐 하기 위해서? 독서 같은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나이 들면 이렇게 되네요. 그죠? 당신이 의심할지도 모를 것처럼 이러한 변화는, 그죠? 하나의 이유다. 나이 든 어른들이 잘 보지 못한 것 역시 어디에서? 어둠 속에서. 빛이 많이 안 들어오니까 어둠 속에서 잘 못 보네. 그죠? 그것은 설명한다. 부분적으로. 그죠? account for가 설명하다. 그죠? 설명한다. 부분적으로 무엇을? 그들이 싫어하는 것. 그죠? 뭘 싫어하는 거예요? 가는 것을 싫어하는 거. 언제? 밤에 어디 가기 싫어하는 이유에 대한 설명이 될 수 있다. 그죠? 하나의, 그죠? 해결책은 논리적인, 가능성 있는, 그죠? 논리적인 응답은 해결책이겠죠. 이 필요성, 보다 많은 빛에 대한 해결책에 대한, 그죠? 그 필요성에 대한 응답은 뭘 것이다? 증가시키는 것이다. 무엇을? 조도, 조명을. 의 수준을 어디에서? 일반적으로. 그럼 뭐다? 해결책이 뭐죠? 하나의 해결책. 그죠? 이 해결책이 뭐가 되겠습니까? 그 조명의 수준을 높이는 거죠. 그죠? 게다가, 그죠?
우리의 능력, 어떤 능력? 적응하는, 그죠? 어디에 적응하는 그 변화, 조명의 변화에 대한 적응하는 우리의 능력은, 그거 근데 뭐라고 불리운다? Adaptation, 적응해 보는데 감소한다죠. 그죠? 이거 새로운 문제가 나왔네요. 새로운 문제가 나오는 가장 앞이니까 뭐가 된다? 답은 3번이죠. 왜? 보세요. 그러나 이 해결책, 그죠? 이 해결책이 뭡니까? 여기서 말했던 조명을 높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건 잘 작동하는 모든 상황이에요. 왜? 우리 역시 점진적으로 민감하게 되고 있어요. 그죠? 그 게다가 우리의 능력은 뭐 감소하기 때문에 되니까 답은 뭐가 된다? 그죠? 답은 3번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5번 문제 보겠습니다. 또 이 문장을 집어넣는 거다. 그죠? 점토 항아리는 예이다. 그죠? 물질, 인공물, 그죠? 가공품, 뭐 이것도 인공물이라고 하죠. 그죠? 인간이 만든 제품 같은 거, 그죠? 의 하나의 예다. 그것은 비록, 그죠? 변형되어졌지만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그죠? 뭐가 아니다? 모든 것이 아니다. 그죠? 멀리, 그죠? 제거되어진 것은 아니다. 그죠? 뭐 확실하게 제거된 건 아니다. 뭐로부터? 그것의 자연적인 상태에서 완전히 뭐 이렇게, 그죠? 제거되어진 것은 아니다. 그죠? 행동하면서 자연적이든 인공적인 자원에 대해서, 그죠? 의존해서 행동하면서 뭘 통해서? 기술을 통해서, 그죠? 우리들은 바꾼다. 그것들을, 그죠? 이 자연의 그 뭡니까? 이 자원들을, 그죠? 자연의 인공물의 자원들을 바꾼다. 그죠? 다양한 방식으로. 그러면 우리는 만든다. 인공물을 만든다. 이제 인공물 이야기가 나왔네. 그죠? 우리는 만든다. 인공물을 만든다. 왜? 여기 지금 인공물의 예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그죠? 인공물의 예다. 그죠? 그것은 형성한다. 중요한, 그죠? 측면을, 기술의 중요한 측면을 형성한다. 플라스틱 컵, 콘택트 렌즈, 그리고 컴퓨터 chips는 한편, 한편은 뭡니까? 어떤 걸 말하고 그것에 반대되는 이야기를 할 때 한편이라는 말을 하죠. 한편, 그죠? 는 예들이다. 무엇을? 인공물의 예들이다. 멀리, 완전히 제거, 멀리 제거된 거, 완전히 제거되어진 거. 뭐로부터? 그것의 원래 상태, 자연 자원의, 그죠? 필요되어지는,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되었던 자연 자원에서 멀리 제거됐다. 그럼 여러분 딱 보시면 뭘로 알 수 있습니까? 이거죠. 여기서 보시면, 그죠? 그죠? 이건 멀리, 그죠? 떨어졌다고. 이건 뭐다? 그렇게 멀리 떨어진 것은 아니다니까, 그죠? 여기 나란히 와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뭡니까? 한편이라는 말이 왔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럼 뭐다? 한편 왔으니까 이 상태가 뭐다? 이 상태보다는 앞에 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이제 그러므로, 그죠? 이게서 연결되니까 답은 뭐가 된다? 당연히 2번밖에 될 수 없는 거죠. 그럼 답은 2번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 오고 한편 이건 이거다. 그죠? 아니면 얘가 앞에서 나올 수밖에 없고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coughs> 점토 항아리는 그렇게 자연 상태에서 크게 변한 것은 아니다. 하나, 한편 이런 것들은 멀리 변한 거다. 완전히 다 동떨어진 것이라고 나와야 되니까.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